무엇을 그린 것인지 알 수 있나요? 무엇을 그린 것인지 알 수 있는 그림을 구상화라고 해요. 구상화의 반대말은 추상화예요. 무엇을 그린 것인지 알 수 없는 그림을 추상화라고 해요. 하지만 낙서처럼 마음대로 그린 것이 아니라 추상화 속의 점과 선, 면과 색에는 화가의 생각이 담겨 있어요. 피트 몬드리안은 1872년 네덜란드에서 태어났어요. 수도 암스테르담의 국립미술학교에서 풍경과 정물을 주로 그리던 몬드리안은 마티스의 작품에 감명을 받고 색을 이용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풍차의 나라에서 살았던 몬드리안은 풍차, 달밤, 바다 풍경, 모래언덕 등의 풍경을 강렬한 원색으로 표현했어요. 프랑스 파리로 이사한 몬드리안은 입체파 화가인 피카소와 브라크로부터 영감을 얻고 사물을 단순하게 그리기 시작했어요. 나무를 단순하게 그리는 연습을 반복하다 보니 나중에는 나무의 형태를 알아보기 힘든 그림이 되었어요. 파도가 치는 바다와 다리의 교각을 가로선과 세로선만 이용해 단순하게 표현하기도 했죠. 가장 단순하고 규칙적이며 기본적인 것이 제일 아름답다고 생각하게 된 몬드리안은 본격적으로 수직선과 수평선, 빨강, 노랑, 파랑의 삼원색과 무채색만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질서와 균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몬드리안의 작품은 차가운 추상화라고 해요. 2차 세계대전 때문에 불안했던 몬드리안은 미국 뉴욕으로 다시 이사하게 되었어요. 자유로운 재즈 음악이 가득한 뉴욕에서 편안함을 느낀 몬드리안은 밝은 느낌의 추상화를 그리기 시작했어요. 검은색이었던 수직선과 수평선을 원색으로 바꾸고 리듬감이 넘치는 작품을 표현했죠.
선과 면, 색만으로도 뛰어난 작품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몬드리안은 폐렴으로 세상을 떠난 후에도 미술뿐만 아니라 건축, 패션, 광고 등 현대의 문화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답니다.